우리나라 비인기 종목 중 하나였었던 배구. 그 중에서도 여자 배구를. 예쁜 미모 옆에 배구 선수라는 직업이 쉽게 매치되지 않는다. 작년까지 현대건설의 주전 세터로 펄펄 날다가 올해 에프에이로 흥국생명으로 이적하게 된 이다영. 흥국생명의 레프트에는 쌍둥이 친언니 이재영이 있었으니 이재영 역시 국가대표 레프트라는 사실. 사실 이다영의 엄마인 김경희 역시 과거 날렸던 배구 스타. 엄마의 영향을 받아 두 쌍둥이가 국가대표 배구 선수로 성장하였으니 집안 경사임엔 틀림없을 것이다. 실력만큼이나 빼어난 외모도 이다영의 큰 매력. 메이크업을 하고 꾸민 모습도 예쁘지만 운동선수라는 직업에 그녀가 외모보다 실력이 부족하다면 지금과 같은 인기는 누리지 못했을 것이다. 그녀의 빛나는 외모만큼이나 빛나는 실력이 있기에 우리는 이다영에게 환호하고 있다. 현 배구 선수 중 단연 최고의 팬층을 구축하고 있는 이다영은 그 미모와 늘씬한 몸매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다영의 키는 백칠십구 센티미터로 국내 여자 배구 세터 포지션 중에 최장신을 자랑하고 있어요. 이다영이 프로 배구리그에 진출한 신인 시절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큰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당시 이다영의 세터로서 실력이 지금처럼 뛰어나지 못했으며 주전 경쟁에도 밀려 후보 선수로 경기에 출전하던 것이 대부분이었죠. 그러나 지금은 당당히 국가대표 세터이자 흥국생명 핑크 스파이더스의 주전 세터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다영은 자신의 에스엔에스 인스타 활동도 활발히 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는데요. 이다영 인스타에는 그녀의 일상과 함께 여러 배구 선수들의 일상도 함께 공유하고 있어 많은 팔로워들이 그녀의 인스타를 방문하고 있어요. 배구 선수 이다영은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십오일 생으로 올해 한국 나이 스물다섯 살이 되는 여성으로 한참 배구 실력이 최고조로 올라오는 나이대에 있습니다. 이다영은 국내에서 배구의 중심지 전라도에서 태어났으며 전주 중산초 삼 학년 시절 배구를 시작해 경해여중과 진주 선명여고를 거치며 배구의 기본기를 탄탄히 갈고 닦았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여자 배구 선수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바로 대학으로 가지 않고 프로무대로 진출합니다. 여자 배구 대학리그가 활성화되지 않아 프로배구로 바로 진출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다영은 이공일사, 이공일오 여자배구 신인 드래프트에서 이 순위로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배구단으로 입단합니다.